안녕하세요. 한국사교사 박영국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원격 수업 3주차입니다. 3주차 고려시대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학교에서는 통일신라까지 배웠어요. 특히 통일신라와 발해의 종교와 사상적 측면에서 국가들이 어떻게 중앙집권 강화를 이루어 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배웠으면은, 오늘은 이제 통일신라 고대를 지나서 중세의 고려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라는 나라가 어떻게 통일신라와 다르게 또 왕을 중심으로 중앙집권 강화를 해나갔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는 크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두 가지를 할 거예요. 첫 번째는 고려시대 시대 구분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시기에서 누가 집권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성격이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 시기 구분을 하는 것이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선생님이 고려시대 전체를 놓고 시기 구분을 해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고려 전기 부분에 이제 왕들의 정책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중앙집권화를 해갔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로 고려의 시기 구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의 건국에서부터 이렇게 고려의 멸망까지 이렇게 전체적인 시기를 보면은 크게 전기와 후기 두 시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와 후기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은 1170년에 일어난 무신정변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이 무신정변으로 인해서 고려의 사회가 크게 한번 변동을 해요. 그래서 이 고려의 무신정변을 계기로 전기와 후기로 구분을 할 수 있고, 이 전기를 또 두 개의 시기로 그리고 후기를 또 두 개의 시기로 나눠서 고려는 그 집권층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질 때 크게 네 시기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네 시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첫 번째 시기 전기의 초기 부분에는 고려를 집권하는 세력은 호족과 육두품이라는 세력입니다. 여러분, 호족과 육두품이라는 세력에 대해서 우리 앞선 시간에 배웠는데요. 일단은 먼저 호족이라는 세력은 신라 하대 때 지방에 사는 하나의 부자 계층이었어요. 토지도 많이 소유하고 있고. 하지만 이 호족들은 차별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진골 귀족들에게요. 신라라는 사회는 골품제라고 하는 강력한 신분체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호족 세력들이 아무리 노력한다라고 해도 중앙 관등으로 올라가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에 돈도 있고 재력도 있는 이 호족들이 이 통일신라라는 사회에 불만을 갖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스스로 군주, 성주라고 칭하면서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종교와 사상적인 측면에서는 이 호족들이 어떻게 성장을 했나요?
선종이라고 하는 불교 종파를 들여와서 이 선종을 그 마을에 부흥을 시키면서 사람들에게 선종 구산이라고 하는 절도 세워주면서 자신의 권력을 늘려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한 이 육두품 세력 같은 경우에는 똑똑해요. 하지만 역시 신라의 골품제 사회 속에서 진골귀족들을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골귀족들의 세력이 강해지자 육두품 세력은 중앙에서는 당연히 약화되고 이 자신의 능력을 모두 다 표출할 수 없는 이 사회의 불만을 느끼면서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유교적 측면을 알아주는 호족과 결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호족과 육두품이 결탁을 해서 신라 하대 때 이제 신라를 멸망시키고 고려라는 세력을, 국가를 건설하는 건국 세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초기 때는 이 호족과 육두품이 고려의 건국 세력으로서 이제 큰 권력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초기의 가장 큰 특징은 호족과 육두품은 당연히 내가 가진 권력만큼 더 누리고 싶겠죠. 반면에 왕권은 이 호족과 육두품과의 견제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강하게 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이 초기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강화하려는 왕권의 세력과 그리고 자신의 세력을 유지하려는 호족과 육두품의 세력이 어떻게 서로 견제하고 어떻게 서로 싸워서 어떤 결과가 일어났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기 때는 이 호족과 육두품 세력이 아니라 문벌 귀족이라고 하는 세력이 새로운 집권 계층으로 등장을 합니다. 문벌, 말 그대로 이 문과 과거 시험에 급제한 벌이라고 하는 건 집단이란 뜻이에요. 근데 이 과거 시험에 급제했다라는 뜻은 어쨌든 신분보다는 능력을 조금 더 중시하는 사회일 겁니다. 근데 뒤쪽에 귀족이라는 단어가 붙였어요. 이 귀족은 자신의 능력보다는 신분이 더 중요한 사회예요. 그러면은 어쨌든 과거 시험을 통해서 성장한 이러한 세력들이 자신의 이러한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귀족적 측면으로 어떠한 노력을 해갔는지, 그러한 귀족적 측면은 결국에는 왕권과 어떠한 대립적 측면을 이뤘고, 그리고 이 자신들의 귀족의 권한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세력들과는 어떠한 이 대립점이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문벌 귀족들이 집권을 하고 있을 때 과거에 통과하지 못한 이 호족과 육두품 세력들은 지방으로 내려가, 자신의 고향으로 내려가 향리라는 계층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문벌귀족은 여기에 있는 고려의 전기와 후기를 구분할 수 있는 1170년 무신정변에 의해서 몰락을 합니다. 당연히 무신정변이 일어났으니까 이 다음에 집권 세력은 무신이겠죠. 자, 이 무신이 집권했을 때는 우리나라의 역사상 가장 큰 침략 중에 하나인 몽골의 침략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몽골의 침략에 무신은 당연히 대응해서 싸우겠죠. 그래서 이 무신 집권했을 때 어떻게 몽골과 대응해서 싸웠는지, 그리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권력기구로는 어떤 것을 새롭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몽골의 침략에서는 아쉽게 우리나라가 끝까지 저항도 해봤지만은 결국 패배를 하게 되고 이 원간섭기라는 시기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원나라에게 직접적인 지배를 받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의 모든 면을 간섭을 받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때 성장한 세력은 당연히 원과 결탁해서 원 세력의 후원을 받는 세력들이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세력들은 우리가 권문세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권문세족이 원간섭기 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집권을 하고 있을 때 당연히 이 사람들은 원세력의 등을 입어 많은 사람들을 착취하고 약탈하고 괴롭혔겠죠. 이러한 것에 불만을 가진 지식인 계층이 새롭게 나오는데 그들은 누구냐? 이 중기 때 향리로 내려갔던 세력이 무신 정권 때 서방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구를 통해서 과거 시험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리학이라는 학문을 받아들이면서 급격하게 성장을 하는데 그 세력을 우리가 신진사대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소 지주 출신이었던 신진사대부가 권문세족과 처음에는 맞서요. 그리고 공민왕과 결탁해서 싸워보기도 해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 강력한 권문세족에게는 대항할 수 없고 밀리다가 결국에는 원나라가 이제 멸망을 하고 명나라로 교체되는 그 순간 그런 전반적인 시기를 힘입어서 이 신진사대부가 권문세족을 밀어내고 이제 새로운 국가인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이게 이렇게 어떻게 이해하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 부분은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시기 구분을 하면서 그 전반적인 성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시기는 누가 집권하고 있었구나 라는 정도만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고려의 시기 구분에서 이 초기 호족과 육두품 세력들이 어떻게 고려를 건국했고 그 초기 시절에 어떻게 왕권과 이 힘을 합치기도 하고 대립이 생기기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의 체제 정비에서 먼저 신라 하대의 사회 혼란부터 고려가 건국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라 하대. 우리가 신라 상대, 중대, 하대로 나눌 때 상대와 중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상대 같은 경우에는 성골 출신만 왕을 합니다. 성골은 어머니, 아버지 모두 다 성골이어야 자식도 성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성골 세력이 점차 줄어들었어요. 그러다가 이 대가 끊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중기부터 이 무열왕 때 김춘추라고 하는 인물부터 이제는 진골 출신도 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무열왕 계통의 진골 출신만 왕을 하다가 신라 하대 때는 야, 나도 진골인데 왜 너만 왕을 하느냐 라고 하면서 진골 귀족들 간의 다툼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진골 귀족들 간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세력이 왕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왕권이 약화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개념을 잡으면 안 돼요. 선생님, 진골 귀족을 물리치고 왕이 됐는데 제가 왜 왕권이 약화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진골귀족과 진골귀족들의 다툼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진골귀족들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혼자는 모든 진골귀족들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왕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 진골귀족들에게 그만한 혜택을 줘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나머지 진골귀족들은 왕의 말을 잘 듣지 않겠죠. 그러면서 왕권이 자연스럽게 약화되면서 그럼 남은 진골귀족들은 나에게 경제적 권한을 줘 라고 하면서 신라 중대 때 사라졌던 녹읍이라는 것을 부활시킵니다. 이 녹읍이라는 거는 크게 이 국가에서 하는 관리에게 두 가지 권한을 준다고 했어요. 하나는 그 땅에서 나오는 세금, 수조권을 거둘 수 있고, 두 번째는 그 땅에서 나오는 노동력까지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력에 대한 것을 없애면서 중대 때 녹봉을 지급했었는데 이제 다시 진골귀족들이 내 권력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녹읍을 부활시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육두품 세력이 약화돼요. 당연히 진골귀족 입장에서는 왕 옆에서 똑똑한 관리의 역할을 하던 육두품이 별로 보기 싫었겠죠. 그러면서 이 골품제라고 하는 신분으로 억누르면서 육두품의 이런 능력 같은 것을 모두 다 무시했고, 반면에 지방의 호족들이 점차 점차 성장을 합니다. 지방의 호족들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말 그대로 지방에 살고 있는 이 부유한 계층이에요. 토지도 많이 갖고 있고. 근데 얘네들이 맨날 진골귀족들의 이 다툼에 약탈당하고 빼앗기고 수탈당하고 이러한 모습에 불만을 가지면서 스스로 그 지역의 성주, 군주를 자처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의 약점이 있어. 지방 호족이다 보니까 약간은 촌스럽고 그리고 유교적 학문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방 호족들이 누구를 데리고 오냐? 이 진골귀족들에게 무시당하는 육두품 세력을 데리고 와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 호족 세력이 성장을 하고 육두품은 이 호족과 결탁을 해서 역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사상적인 면에서는 풍수지리설이라든가 선종이 유행하면서 특히 풍수지리설은 지방의 중요성을 강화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서 이 육두품과 지방호족을 중심으로 결국에는 후삼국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충청도 전라도 지방에서는 견훤을 중심으로 후백제라는 국가가, 그리고 저 강원도 그리고 경상도 북부 지방에서는 궁예를 중심으로 후고구려라는 국가가 만들어지면서 통일신라와 함께 후삼국이 만들어져요. 여기에서 최초에 가장 큰 힘을 가졌던 세력은 견훤 세력이었어요. 특히 견훤은 군인 출신이다 보니까 자신의 힘으로 많은 지방의 호족 그리고 통일신라의 전쟁 이런 것을 통해서 승리를 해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궁예는 잘 알고 있죠. 스스로를 미륵신이라고 칭하면서 내가 미래에서 온 사람인데 내 말을 잘 따라오라 라고 하면서 세력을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이 궁예 밑에 있는 개성 출신 이 송악 출신이었던 왕건이라는 인물이 이 결국 궁예를 밀어내고 스스로 고려라는 나라를 만들면서 이 견훤과 이 한판 붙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견훤과 왕건의 이 성격의 이 차이는, 국가에 운영하는 차이는 뭐냐면은 견훤은 힘으로 누른다라고 하면은 왕건은 회유하는 책이에요. 왜냐면 왕건의 출신은 송악의 특산물이 인삼이라고 하는 특산물이 있는데 그 인삼을 중국 그리고 지방 각지에 이렇게 팔면서 하는 장사꾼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딜이라 그러죠. 이런 것들 거래를 잘합니다. 그러면서 지방에 있는 호족들과 무조건 다퉈서 힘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너 고려 안에 들어와. 너 통일신라라는 사회 굉장히 힘들었지. 내가 그것을 벗어나서 너에게 큰 혜택을 줄게 라고 하면서 이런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왕건의 세력이 점차 커지고, 그리고 이제 견훤 세력들도 그 견훤이 아들들의 이 왕위 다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스스로 무너지는 경향도 있고 해서 결국에는 왕건이 고려를 통해서 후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자, 태조 왕건. 이제는 고려라는 나라가 만들어지고 후삼국을 통일을 하면서 이 태조 왕건의 체제가 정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고려 같은 경우에는 태조 왕건이 처음 국가를 만들었을 때 해야 될 일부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할 때 할 수 있었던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 호족들을 회유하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한 혜택을 줘야겠죠. 그때 당시에는 농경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한 혜택을 줄 때 가장 좋은 것은 땅이에요. 그럼 통일신라라는 영토에서 조금 더 넓어진 영토로 그들을 이렇게 준다라고 했을 때 북으로 나아가야겠죠. 그러면서 북진 정책을 펼칩니다. 또한 이 고려라는 나라가 만들어질 때 이름에서 보듯이 하나의 나라의 원동력, 모토가 필요한데 그것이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구려의 옛 영토를 찾아서 너희가 고려라는 나라에 들어왔을 때 이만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도는 개경이지만 평양이라는 도시를 서경으로 취하면서 두 번째 수도로 취하면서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왕은 일정 기간 서경에서 머물러야 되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수도로서 굉장히 중요한 평양의 역할을 하면서 우리는 언제나 북으로 진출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또한 발해 유민을 받아들이면서, 왜? 발해가 뿌리가 고구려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민들을 받아들이면서 이 발해를 멸망시켰던 거란이란 나라를 굉장히 적대시 여깁니다. 그러면서 거란이 처음에 고려라는 나라가 이 삼국을 통일했을 때 축하한다라는 의미로 이 낙타랑 이런 선물을 보냈는데 그 낙타들을 이 개경 그 강에서 이 굶어 죽일 정도로 난 너희들과 절대 손잡지 않을 거야 라고 딱 거리를 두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방의 호족들에게 큰 혜택을 줘야겠죠. 그래서 이 호족들에게 어떤 혜택을 주냐면 호족들은 부자예요. 돈 있어요. 그럼 그들에게 뭐 더 많은 토지를 주겠다라는 것보다는 어떤 것이 좋을까라고 했을 때 그들의 신분적인 것을 상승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귀족적인 성격에서 하나의 신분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왕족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겠죠. 그래서 왕건은 29명의 부인을 두고 이 여러 호족들과의 혼인 정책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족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안으로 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왕족에 대한 권한을 주고 또 이 이면에는 반대적인 측면도 있겠죠. 즉 뭐냐면 호족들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반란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근데 아직 왕건은 그 모든 호족들을 힘으로 누를 만한 강한 왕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랬을 때 가족이라면 이 왕을 밀어낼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호족 정책을 통해서 이 혼인 정책을 통해서 호족들을 회유하면서 포용을 하게 됩니다. 자, 태조 왕건이 아까 얘기했을 때 29명의 부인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무슨 문제가 일어날까요? 당연히 수많은 자식들 중에 누구를 다음 왕으로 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지방의 호족들은 나의 외손주가 왕이 되기를 강력히 희망할 거고요. 그리고 나의 외손주가 왕권에서 밀렸을 때는 당연히 이 외할아버지가 너를 지켜줄게 라고 하면서 군사적 힘을 빌려주면서 어떻게 그 형을, 이복 형제를 밀어내면서 왕을 하기를 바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태조 왕건 이후에는 외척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혜종과 정종 시기에는 이 호족들 간의 다툼으로 굉장히 사회가 혼란스럽습니다. 자, 그러다 광종이 들어서면서 광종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내가 내 선조들을 봤을 때 이 지방 호족들, 외척들의 싸움으로 인해서 왕권이 약하고 고려라는 나라가 왕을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나는 오로지 왕권을 강화하는 대책을 마련할 것이다. 이게 그의 정책의 모든 포인트입니다. 그랬을 때 광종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했던 첫 번째, 노비안검법이라는 걸 시행합니다. 노비안검법이라는 거는 노비라는 존재는 알죠? 천민이에요. 그때 당시에 천민은 하나의 사람이라기보다는 가축과 같이 재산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비들에게 농사일을 시키면 당연히 내 농사꾼이지만 그들에게 무기를 쥐어주면 내 사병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비라는 존재는 지방 호족들에게 땅만큼이나 그 이상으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노비를 안검법, 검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찾아보겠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호족들의 노비들 중에서 원래는 평민이었는데, 일반 평민이었는데 노비로 전락하면서 그들의 재산화된 사람들을 검사해서 국가에서 풀어주겠다 라고 하는 거죠. 당연히 호족들이 반발하겠죠. 그랬을 때 그 대안은 무엇이냐? 자, 우리나라 지금 운영해야 되는데 노비들은 하나의 재산이기 때문에 세금을 내지 않죠. 그들이 세금을 안 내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세수 인원이 부족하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군사적인 것도 취해야 되고 나라의 재정적인 면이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 검사하고 조사해서 평민으로 신분 해방 해줄 필요 있다 라는 것을 전제로 하면서 너희들 가지고 있는 권력 풀어 라고 하는 것이 진짜 숨은 목적이겠죠. 그러면서 노비안검법을 하면 실시하면서 호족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두 번째로는 과거제도를 시행해요. 이 호족들은 당연히 고려를 건국하는 계층이었기 때문에 중요 관직을 모두 다 차지했겠죠. 그러면은 이 중요 관직을 자식들에게 계속 물려주다 보면은 왕권은 또다시 강해질 수 없습니다. 아까 호족들의 최고 약점이 뭐였어요? 지방에서 살다가 부자다 보니까 공부하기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정책이나 이러한 면을 주로 누구를 뽑아서 중앙에서 차별받는 육두품을 뽑아서 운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과거 시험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유교가 중요시 된다라고 얘기해요. 너네 공부해. 공부해서 시험 통과하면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호족들이 과거 시험을 통과하기는 쉽지 않죠. 노비양권법이 경제적으로 호족을 약화시켰다라고 하면은 과거제도는 이 호족들이 가지고 있던 중앙의 정치 권력을 약화시키는 수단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거제도를 통해서 역시 호족들이 정치적으로 밀려날 수 있게끔 하고, 자, 이렇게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힘을 빼버린 다음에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말 안 듣는 호족은 숙청, 무력으로 눌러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왕권을 강화합니다. 이렇게 광종이 왕권을 강화하고 그 다음 성종은 당연히 이 강화된 왕권을 바탕으로 유교적 정치 체제를 운영하는 데 여러 가지 항목과 개혁을 시행하게 됩니다. 유교라는 거는 불교와는 다르게 이제 종교적인 측면에서 왕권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회의 통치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교라는 시스템이 있는 전제에서 백성들은 임금에게 충성을 해야 되고 신하도 임금에게 충성을 해야 되고 임금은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백성들에게 인의, 예지 이런 것을 통해서 국가를 통치한다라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운영하기 위해서 중앙집권 통치체제를 확고히 이제 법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승로라는 인물의 시무 28조라는 것을 받아들여요. 말 그대로 국가를 운영하는데 이 28개의 조약으로 이 항목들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유교적 통치 질서 이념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최승로의 시무 28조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 있냐? 일단 팔관회라든가 연등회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폐지합니다. 팔관회 연등회는 쉽게 얘기하면 불교 행사고 도교 행사예요. 이 불교 행사, 도교 행사를 국가에서 폐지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불교 행사랑 도교 행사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말 그대로 축제잖아. 그러면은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축제를 지방에서 운영하는 거는 지방 호족들이에요. 그럼 그들이 일반 백성들에게 베풀고 나눠주면서 이 불교 도교 행사를 하다 보면은 백성들은 호족 고마워요 이런 마음도 들죠. 그리고 이 유교라는 것을 중요시하기보다는 그래 나는 불교 사상, 도교 사상이 더 중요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불교, 도교적 사상을 약화시키고 유교적 통치체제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불교적, 도교적 행사를 국가에서 폐지를 하고 이런 통치 이념 체제를 따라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학을 교육시킬 수 있는 국자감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을 설치하고 과거제를 정비하면서 유교를 이전 사회보다 좀 더 탄탄한 국가 통치 체제로 만들기 위한 교육과 그 교육을 받은 사람이 정확한 관리가 돼서 운영을 할 수 있는 시험 제도를 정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학박사라는 것을 파견한다. 이 사서 오경 이러한 유교 경전에 굉장히 학식이 뛰어난 사람들을 전국에 파견을 해서 이 유학 교육을 이제 모두 다 배울 수 있게끔 도와주면서 이 유교로 나라를 운영하는 것이 좋은 거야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호족과 육두품이 중심 세력이었던 고려의 사회가 호족과 육두품 세력은 왕권이 강화되면서 약화되고 이러면서 과거제를 통과한 사람들이 새로운 집권계층을 만들게 되는데 그들이 바로 문벌 귀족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려의 시기 구분 부분과 그리고 고려의 건국과 초기의 통치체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고려는 중앙이나 지방 행정조직을 어떻게 정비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고려 전기의 정치적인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